국내 베팅 산업 시장 규모는 최대 122조 원. 그 가운데 불법 도박 비중은 최대 100조 원. 합법 사행산업 매출의 5배에 육박하는 불법 도박 시장. 그 이유는 뭘까? 현재 우리 정부가 인정하는 합법 사행산업은 카지노와 경마, 경륜, 경정, 복권, 체육진흥 투표권, 소싸움 등 7종입니다. 이들의 2018년 매출 총합은 22조 3,904억 원입니다. 불법 도박에는 합법 사행산업 7종에 반하는 각종 사행행위와 불법 하우스 도박, 경건, 투견, 투기 등이 있습니다. 사행산업 통합감독위원회에 따르면 2008년 53조 원이었던 국내 불법 도박 시장 규모는 2015년 83조 원으로 커졌고 올해는 100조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합법 사행산업 중 가장 대중적이라는 경마마저 매출 규모는 불법 경마 시장에 견줄 바가 못 됩니다. 한국마사회의 2016년 총 매출은 7조 7,459억 원입니다. 불법 경마 13조 5,246억 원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불법 도박에 빠지는 이유는 뭘까? 가장 큰 이유는 불법이 제공하는 서비스가 합법에 비해 월등하기 때문입니다. 합법 사행산업의 수익은 정부와 지자체의 조세 및 기금 조성에 큰 역할을 합니다. 세금을 많이 낸다는 뜻이죠. 살기 좋은 도시로 과천이 첫손에 꼽히는 이유는 마사회의 존재가 큽니다. 반면 불법은 세금을 한 푼도 낼 필요가 없죠. 배당금은 온전히 내 돈입니다. 경마의 경우 불법 경마로 인한 조세 손실액이 2조 원을 넘습니다. 또한 합법 사행산업은 액수와 횟수의 베팅 상한선이 설정되어 있지만 불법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심지어 베팅에 실패한 이용자에게 이른바 개평까지 제공합니다. 마권 구입처가 한정되고 창구에서 긴 줄을 서야 하는 불편함도 남의 얘기입니다. 치맥을 시켜놓고 온라인으로 제공되는 경주 실황을 보며 베팅만 하면 됩니다. 배당금을 받으러 갈 필요도 없죠. 계좌로 바로 입금되니까요. 단속에 걸릴 경우 계좌를 압수당하는 등의 위험성이 있지만 편리함과 가벼운 수위의 처벌은 불법 경마의 유혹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이는 비단 경마에 한정되지 않죠. 온라인 도박 3종 세트라 불리는 카지노, 웹보드, 릴게임을 중심으로 온라인 불법 도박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입니다. 전 세계 베팅 산업 규모가 최대 650조 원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불법 도박이 차지하는 비중은 520조 원이나 됩니다. 불법 도박이 합법 사행 산업을 압도하는 현상의 배경에는 종목별로 다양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스트레이트 뉴스는 국내 7대 사행산업 중 매출과 공익성 그리고 사회 환원 분야에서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는 경마 종목의 과거와 오늘, 전반적인 현황, 당면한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